포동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포동책방에서 읽어볼 동화는 바로 심술꾸러기 까꾸예요. 어때요? 이름부터 심술이 느껴지지 않나요? 우리 함께 동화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심술꾸러기 까꾸. 글 프레데릭 다르, 그림 코랄리 갈리부르. 농장에 하얀 암탉 꼬꼬드가 귀여운 알을 두 개 낳았습니다. 첫 번째 알은 흰색이었는데 종탑 위에 눈처럼 하얗게 빛났습니다. 첫 번째 알은 예로부터 닭을 일컫는 말에 따라 꼬꼬라 불렀지요. 두 번째 알은 껍질이 얇은 유리처럼 맑게 빛나는 아름다운 분홍색이었습니다. 그 알은 까꾸라고 불렀어요. 하얀 암탉의 두 번째 알에게 너무 잘 어울리는 귀여운 이름이었습니다. 닭장의 모든 닭들이 꼬꼬드가 낳은 알을 보러 왔습니다. 빨간 수탉 클레르는 이렇게 예쁜 알은 처음 본다고 말했어요. 와, 진짜 예쁜 알이네. 목에 깃털이 빠지고 볏이 늘어진 까만색의 늙은 암탉 꼬끼드는 만약 자기가 이십일 일 동안 까꾸를 자신의 둥지에서 조용히 품는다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병아리가 태어날 거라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응, 내가 키워볼게. 내가 이십일 일 동안 이렇게 품고 있을게. 그러면 정말 가장 아름다운 병아리가 태어날 거야. <laughs> 아니에요. 저의 알이니 제가 잘 키울게요. 꼬꼬드는 소중한 두 개의 알을 아주 정성스럽게 품었습니다. 꼬꼬드는 온종일 알을 품었어요. 농장 주인 디미의 부인이 준 나다를 먹을 때와 가까운 시냇가로 물을 마시러 갈 때만 빼고요. 꼬꼬드는 소중한 두 개의 알을 품기 위해 물을 마시고는 깃털을 바람에 날리며 곧장 꼬꼬와 까꾸가 있는 곳으로 돌아왔어요. 꼬꼬드는 자리를 비울 때마다 소중한 두 개의 알에게 조심하라는 말을 잊지 않고 했어요. 얘들아, 얌전히 있어야 한다. 그리고 둥지 끝에 너무 가까이 가지 마. 떨어지면 깨질 수도 있고 특히 닭장에 못된 요술쟁이 꼬끄똥이 너희들을 괴롭힐지 모르니까. 알겠지? 꼬꼬는 엄마가 없는 동안에 노란 집 위에서 가만히 있었습니다. 꼬꼬는 아름답고 착한 알이었어요. 말도 잘 듣고 조용하고 까꾸가 머리를 부딪혀도 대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까꾸는 심술이 많은 알이었기 때문이에요. 까꾸는 꼬꼬와 둘이 있으면 장난을 치고 싶어 참을 수가 없었어요. 까꾸는 가끔 꼬꼬를 헐뜯어 말하기도 했습니다.
가끔은 꼬꼬 위에 똑바로 서 있다가 꼬꼬가 깜짝 놀라도록 아래로 떨어졌어요. 한 번은 까꾸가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잠깐 나갔다 오자. 닭장이 보이는 곳까지만 나갔다가 엄마가 도착하기 전에 돌아오는 거야. 어때? 싫어. 꼬꼬가 부드럽게 대답했습니다. 우리 병아리가 될 때까지 기다리자. 알은 둥지에 있어야 돼. 까꾸는 얼굴을 찡그렸어요. 그러나 고운 분홍색 껍질 때문에 찡그린 모습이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아침 나다를 쪼아먹은 후 꼬꼬드가 시냇가로 가자 까꾸는 나가고 싶어 견딜 수가 없었어요. 음, 난 잠깐 나갈 거야. 흠. 까꾸는 결심했어요. 꼬꼬가 한사코 말렸는데도 까꾸는 둥지 밑으로 살그머니 미끄러져 내려갔어요. 어, 까꾸 가지 말라니까. 아, 정말. 이리 와, 겁쟁이야. 까꾸가 꼬꼬에게 소리쳤어요. 여기는 아름다운 노란 태양이 있고 따뜻해서 내 껍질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 착한 꼬꼬도 내려가고 싶었지만 엄마의 말을 생각하고 꼭 참았어요. 안 돼, 싫어. 꼬꼬가 소리쳤어요. 너도 빨리 돌아와. 아, 큰일 나면 어떡하려고 그래. 꼬꼬가 이 말을 마치기도 전에 못된 요술쟁이 꼬끄똥이 후다닥 닭장 안에서 뛰쳐나왔어요. 꼬끄똥은 커다란 암탉처럼 생겼어요. 큰 며느리 발톱과 구부러진 부리를 갖고 있었고 볏은 뒤쪽으로 향해 있었습니다. 게다가 목은 잔털도 없이 뱀처럼 매끈거렸어요. 어, 누, 누구세요? 야, 야. 꼬끄똥은 쉰소리로 외쳤습니다. 까꾸, 나의 아름다운 알아. 결국 넌 엄마의 말을 듣지 않았구나. 불쌍한 까꾸는 엄청난 두려움을 느꼈어요. 까꾸는 빨리 둥지 안으로 기어오르려고 애를 썼어요. 그러나 아름다운 분홍색 껍질이 집 위에서 자꾸 미끄러졌습니다. 도망가기엔 너무 늦었어요. 꼬끄똥은 단번에 까꾸를 잡았습니다. 음, 너무 늦었어.
꼬끄똥이 꼬꼬 거렸어요. 너는 도망갈 수 없어. 난 너에게 벌을 주겠다. 까꾸는 부리가 맞부딪혀 소리가 날 정도로 부들부들 떨면서 겁에 질린 눈으로 꼬끄똥을 바라보았어요. 어, 잘못했어요, 요술쟁이님. 꼬끄똥의 발을 밀며 까꾸는 흐느껴 울었어요. 용서해주세요. 어, 다신 안 그럴게요. 음. 그러나 닭장의 못된 요술쟁이는 불쌍한 까꾸의 울음소리에 아랑곳 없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부터 너는 아름다운 분홍색이 아니라 회색이 될 것이다. 음. 그리고 너는 돌처럼 딱딱해질 것이야. 꼬끄똥은 날개를 퍼덕거리며 사라졌습니다. 모든 일은 꼬끄똥이 말한 것처럼 되었습니다. 까꾸는 눈 깜짝할 사이에 아름다운 분홍색을 잃고 갑자기 모든 알과 똑같아졌어요. 그리고 갑자기 몸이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까꾸는 움직이려고 애를 썼지만 꼼짝도 할 수 없었어요. 그때 농장 주인 디미의 부인이 지나가다 까꾸를 발견하고 말했어요. 어머나, 알이네? 마침 잘 됐다. 오늘 점심에 오믈렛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디미의 부인은 까꾸를 주워서 부엌으로 가져와 알을 깨려고 접시 끝에 부딪혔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접시가 깨졌어요. 어? 어머, 이게 뭐야? 디미의 부인은 깜짝 놀라 알이 얼마나 딱딱한지 알고 싶어서 땅에 떨어뜨려 보았어요. 그런데 깨지기는커녕 금도 가지 않았어요. 아, 이건 돌로 된 알이구나. 디미의 부인은 말했어요. 어, 그럼 음, 이건 양말을 꿰맬 때 써야겠다. 까꾸가 엄마 말을 안 들어 이런 일이 있은 뒤부터 사람들은 돌로 된 알을 구멍난 양말을 꿰맬 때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현명한 꼬꼬는 멋진 병아리가 되었어요. 꼬꼬는 점점 자라서 금색 깃털을 가진 아주 강한 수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꼬꼬는 모든 닭장의 알들에게 엄마가 물을 마시러 갈 때에는 얌전히 있어야 한다며 심술꾸러기 아름다운 알, 까꾸의 슬픈 이야기를 해주었답니다.
끝! 포동 친구들, 오늘 읽어본 심술꾸러기 까꾸 동화는 어땠나요? 까꾸는 엄마 꼬꼬드의 말을 듣지 않고 심술을 부리다가 결국 돌이 되었어요. 우리 포동 친구들은 꼬꼬처럼 엄마 말도 잘 듣고 지혜로운 어린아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